십칠 일 경주 엑스포공원에서 경주타워 안내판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재단법인 문화엑스포는 십칠 일 경주 엑스포공원에서 경주타워 원 디자인 저작권자가 유동룡 씨라는 것을 선포하는 안내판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경주타워와 건축가 유동룡 현판식을 통해 경주타워의 저작권자가 유동룡 선생님을 명확하게 밝히며 현판식이 열리게 된 지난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이 지사는 지식재산권을 잘못 이해한 부분에 대해서 반성한다라며 경주타워가 세계적인 건축가 유동룡 선생이 만든 것임을 선포한다라면서 이로써 해당 명품 건축물로서 각광받고 경주의 관광객이 몰리길 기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경주타워는 높이 팔십이 미터, 직육면체 유리벽에 황룡사탑 실루엣을 음각한 상징 건축물입니다. 유동룡 씨는 설계 공모에서 설계권이 주어지지 않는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칠 년 완공된 탑 디자인의 그의 응모작을 그대로 따라했다라는 의혹이 불거지면서 수년간 법정 공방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디자인 표절 등으로 상처를 입은 세계적인 건축가의 명예와 위상을 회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편 정부기관이 저작권 침해 문제에 관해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은 이번이 첫 사례입니다. 이지윤 기자였습니다.